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네 절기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하나님 계시다 하나님 몰라요. 돌로 깎아놓은, 나무로 깎아놓은 그 앞에 가서 복 달라고 빌고 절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시편 49편에 보면 12절 20절에 보면 사람은 존귀하게 지음받았는데 깨닫지 못하면은 짐승처럼 살다 간다 그랬거든요. 일하고 먹고 자고 일하고 먹고 자고 일하고 먹고 자다 죽으면 그만이다. 짐승 수준이에요. 우리는 구원받은 것을 너무나 감사해요. 두 번째, 그 중에서도 참 복음 받은 것. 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1장 8절 오직 성령과 증인, 오로지 기도 속으로 이렇게 말씀했는데요. 사도행전을 제가 쭉 읽으면서 보니까 3장 6절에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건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 베드로 속에 그리스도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앉은뱅이 40년 동안 해결 안 되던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 찬미했다는 얘기 나오고요. 3장 20절에 보니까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리. 4장 10절에도 보면요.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5장 42절에 보면 저들이 성전에 있던 집에 있던 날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거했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8장 12절에도 보니까요. 사도행전 8장 12절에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대한 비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9장 22절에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나고 난 뒤에 제사장들에 가서 예수는 그리스도 맞다고 전했다 그러죠.
9장 34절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나옵니다. 10장 36절에도 보니까요. <clears throat> 만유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런 말씀 나오고요. 48절에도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요. 11장 17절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16장 18절에 보니까요. 이 사도행전에 계속해서 그리스도에 대한 이름에 대해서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17장 3절에 보면 뜻을 풀어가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했다. 18장 5절에 보니까 바울이 하나님 말씀에 붙잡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밝히 증거했다. 우리가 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풍성하게 알고 전할 수 있다는 것, 이것보다 더 큰 축복이 없고요. 우리에게 이 그리스도에 대한 증인되게 하신 것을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거죠. 종교생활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뜻도 모르고 그냥 교회에 갔다 왔다 하거나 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는, 또 어떤 사람 얘기해 보면요, 교회 믿는데요. 교회 믿는 게 아니죠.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믿는 거지. 구원 건드려보면 전혀 안 돼 있는, 뭐 세례 받았대요. 직분, 그건 뜻도 몰라요. 이런 사람들 주변 너무나 많이 널려 있는데 우리를 사도행전 1장 8절로 증인으로 하나님 불러주셨고요. 2장 46절 47절에 날마다 증거할 수 있도록, 5장 42절에 날마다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라고 증거할 수 있는 이 증인으로 부름받는 것을 너무나 감사해야 되고요. 두 번째, 하나님이 성령으로 현재 인도하고 계심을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데요. 과거에도 하나님 인도하셨죠. 과거에도 인도했습니다. 사무엘이 고백한 것처럼 사무엘상 7장 12절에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도다, 에벤에셀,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요셉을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시편 105편 17절로 19절에 보니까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갈 때 모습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냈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였으며 뭇 백성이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다. 요셉이가 막 발목에 쇠고랑 차고 몸도 막 사슬에 묶여가지고 그렇게 말씀이 성취될 때까지 지냈다는 거예요. 혹시 지금 우리의 형편이 뭐 결박 쇠사슬로 발목에 착고를 차고 몸이 막 묶여서 포승줄 끌고 예배드리러 형사가 따라오고 이런 사람은 없겠지만요. 예를 들어 경제적으로 빚더미 올라앉아 있어요. 당장 이번 달도 안 갚으면 막 부도날 정도로 은행에 잡혀갈 정도로 어려움을 쓸 수도 있고요. 언제 내 몸에 이 질병이 탁 폭발해서 죽을지 모르는 투병하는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있겠죠. 요셉도 말씀이 응답되는 그날까지 포승줄에 착고에 발목이 채이고 몸에는 쇠사슬로 묶여 있었다 그랬어요. 그랬는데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구덩이에 빠질 때도 하나님 함께 하셨고 그렇게 팔려가 있을 때도 함께 하셨고 누명 쓰고 죄 안 지려고 하다 감옥 가 있을 때도 함께 하셨고 때가 되니까 하나님 그 결박을 풀어주시고 그를 높여가지고 하나님이 풍년 들고 기근 들게 해서 식량 사러 와서 다 복음 받고 하도록 하나님 다 하신 거거든요. 지금 어려운 중에 계신 분 절망하지 마시고 과정이다 생각하시고 잘 이기시기 바랍니다. 요셉이 그런 과정 다 이겼어요. 다윗이 왕된 게 그냥 왕된 게 아니고 사울에게 쫓기면서 막 얼마나 고통당했는지 몰라요. 그 과정을 겪고 난 뒤에 하나님 말씀으로 연단했다 그러거든요. 욥 23장 10절 이하에 보니까 그가 나를 단련하신 이후에 내가 전에 성경 정금같이 요즘 성경 순금같이 되어 나올 것이라. 로마서 8장 28절에 믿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유익되게 하신다. 하나님 합력의 선을 이루신다. 그래서 과정에서 낙심하지 마세요. 지금 내가 너무 어렵다 절망하지 마세요. 어려움이 많으면 많을수록 갱신해버리면 하나님 계획도 크다는 증거이기 때문에요. 하나님이 지금 현재에도 눈에 보이지 않게 성령으로 인도하고 계시는데요. 어떻게 인도하실까요? 말씀으로. 말씀. 말씀 듣기도 하고 여러분 말씀 많이 읽으세요. 성경 많이 읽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말씀은 살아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사도행전 2장 42절에 사도들의 가르침을 본받아 말씀을 붙잡았다는 그 얘기잖아요. 시편 119편 105절에 보면 주의 말씀 내 발의 등이 내 길의 빛이 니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 말씀을 우리가 많이 알아놓으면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말씀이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신다 이렇게 했고요. 성령으로 하나님이 또 인도하십니다. 성령으로 인도하시는데요. 빌립보서 4장 6절 7절에 보니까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 요한 1서 2장 27절에 보니까 사람하고 상담할 필요 없을 만큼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완벽하게 응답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감동을 받기 위해서는, 성령 인도를 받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는 기도해 말씀 붙잡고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이 말씀 붙잡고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게 중요하고요. 성령 충만할 때 우리 몸속에 1000만 개의 그 세포가 바뀌어지잖아요. 우리 뇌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세포가 바뀌어지잖아요. 성령 충만할 때. 하나님은 여러 가지 환경으로 인도하시거든요. 환경으로. 그 요셉을 과정을 보면 노예로 팔려갔다가 감옥 정치범 수용 갔다가 총리 자리로 가서 모든 게 하나님 세밀하게 완벽하게 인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히브리서 4장 16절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인도 잘 받으려고 기도해야 됩니다. 모든 환경을 잘 보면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면서 인도받도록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라고요. 이 감사 상반기를 결산하면서 하반기에도 인도하실 것을 응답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것이 맥추절의 의미입니다. 우리 상반기 동안도 하나님이 축복하셨죠. 이 성경이 쓰여지던 시대는 농경사회였어요. 농사짓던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늦가을에 밀과 보리를 밭에 미리 겨울 되기 전에 뿌려놓고 5월달쯤 되면 수확하는 거죠. 5월달 되면 6월달 되면 보리 수확, 밀 수확, 마늘 수확, 뭐 양파 수확 이런 거 다 하잖아요. 그래서 그 16절에 보면 수장절은 가을에 지키는 거죠. 추수감사절이죠. 수장절을 준비하는 것이 맥추절의 의미입니다. 맥추절에 이제 수확하면서 가을의 것을 모내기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가을에 수확하는 것처럼 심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상반기 동안에 감사를 하는 것은 하반기 동안에 더 큰 응답 주실 것을 믿고 우리가 심는 것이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금년에도 축복하실 것이고 내년에도 축복하실 것이고 더 나아가서 우리 후대들까지 렘넌트들까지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실 거니까 그걸 믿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계 복음화에 하는 일에 우리를 증인으로 불러주신 것에 대해서 특별히 우리가 감사를 하고 우리 본부에서 237 나라 이 센터, 서밋 센터를 지금 건립한다는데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이달 말까지 우리 본부가 있고 우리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작게라도 기도하시면서 이렇게 정성을 모아서 힘을 합해 주셔야 그 센터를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또 발판되어지고 세계로 뻗어가는데 도움되고 우리 세계 복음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이 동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로마서 16장 1절로 27절의 인물들처럼 이 바울과 더불어 목숨까지 딱 내놓고 진짜 우리가 로마를 복음하자. 로마로부터 다 퍼져나가니까 이렇게 결단한 사람들 30여 명이 힘을 모았는데 250년 후에 완전히 복음화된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기도하면서 많이 생각해 보는 가운데 내가 만약에 북한에서 태어났다면 어떻게 됐을까? 태국이나 미얀마나 불교 국가에서 스리랑카, 불교 국가에서 인도에서 태어났으면 어떻게 됐을까? 인도는 뭐 힌두교지만요. 이슬람권에서 태어났으면 어떻게 됐을까? 이렇게 생각할 때 너무나 감사한 거죠. 정근모 전 장관님이 국회에서 얘기하실 때 보니까 일본 사람들은 너무 경제 논리, 경제, 그러니까 경제 동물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중국 사람들 아프리카 막 길 닦아주고 뭐 건물 지어주고 난 뒤에 다 빼간대요. 도둑놈이 한대요. 그런데 한국 하면은 너무나 사람들이 좋아하고 와보고 싶어하고 가보고 싶어하는 초일류 국가. 세종대왕에게 500여 년 전에 한글을 만들 수 있는 DNA를 주셨고 그분 얘기로요. 하와이 열방대학에서 전 세계를 다 연구해 보니까 한글이 제일 위대하다 할 정도로 우리가 국력이 받쳐주면 이 한글도 어마어마하게 쓰임받을 겁니다. 이 방탄소년단 애들이 우리말로 노래를 불렀는데 세계가 떼창을 부르고 난리 나잖아요. 하나님이 복음 때문에 전부 이렇게 돌리고 계신 거거든요.
제가 뭐 한 20, 30년 전까지, 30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막 언어들을 다 뭐 우리가 영어 배우듯이 막 그렇게 해서 했으면 좋겠다. 상상 그 말도 안 되는 얘기 제가 이렇게 스스로 생각했던 거거든요. 하버드 출신, 그 하버드 박사 출신이죠. 임마누엘 페스트라이쉬 박사님이 쓴 한국인만 모르는 대한민국이라는 책이 있잖아요. 정근모 전 장관님 얘기로는 우리나라 무역 규모가 7위래요, 7위. 조금만 하면 5위로 간대요. 그분 얘기로는 기독교 역사 2000년 역사를 보면 로마가 이제 한때 오랫동안 쓰임 받았고, 그 다음 독일, 이제 스위스, 화란, 그 다음 거쳐서 영국으로 갔다가 미국으로 갔다 했는데, 지금 2위, 3위가 일본이고 중국인데, 이들 국가가 하나님 앞 쓰임 받으려고 하면 복음과 같이 가야 되는데 복음이 없는 나라들이라는 거예요. 일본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요. 그럼 결국은 대한민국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복음 때문에 그 짐 로저스가 세계에서 가장 자극적인 나라 대한민국을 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우리 저와 여러분이 굉장히 중요한 대한민국의 중요한 복음이 만나가지고 하나님이 중요하게 우리를 키우고 계시고 준비하고 계시고 우리 후대들 렘넌트들을 세계복음화 때문에 준비하고 계신 줄 믿으시고 우리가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세계복음화. 그래서 돈 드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세계복음화를 놓고 기도하세요. 기도 자꾸 하고 있으면 우리 후대들에 가서라도 이루어질 거 아니겠어요, 그죠? 이루어지기 때문에 모든 것에 감사해야 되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고래를 어항 속에 가다 놓으니까 그 태평양 바다를 뛰어다니는 고래가 스트레스 받으니까 한 마리 그냥 아무리 음식 좋아하는 걸 떠줘도 안 먹고 죽더라는 거죠. 무슨 한 마리 맞춰 죽을 것 같으니까 방사했다는데, 그 힐링 코드 책 저자 로이드라는 사람과 벤 존슨은 스트레스 받고 막 불평이 나올 때 암세포가 막 번져나가는, 반대로 이것도 감사하고 저것도 감사하고 모든 것을 감사할 때 있는 병도 사라질 줄 믿습니다. 하박국서 3장 17절로 19절에 보니까요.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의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시편 116편 12절에 보니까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꼬 그랬어요. 하나님 내게 은혜를 너무 많이 주셨는데 내가 무엇으로 보답하지? 시편 50편 20절에 보니까요. 23절에 보니까요. 감사로 제사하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오늘 말씀에 보면 맥추절을 지키는 상반기 동안을 감사하면서 지키는데, 이런 말씀이 오늘 주일날 안식일을 거룩해서 지키라 말이 없으면 우리가 주일 하나님 모르고 그냥 하나님 없죠, 그냥. 근데 주일날에 예배 드리는 날이야 하니까 우리가 주일 알고 11조는 하나님 거야 하니까 아, 10개 전체가 하나님께 왔구나 아는 것처럼 상반기 동안도 그냥 내가 살아온 줄 알았는데 하나님 지키신 거야 하니까 우리가 맥추절을 지키는 거거든요. 이런 얘기 없으면 상반기도 없고 하반기도 없는 거죠. 그래서 19절에 보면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가장 좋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라. 20절에 그리 할 때 내가 내 사자를, 천사죠, 너의 앞서 보내서 너를 보호하고 예비한 곳으로 인도하겠다. 23절에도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서 보내서 너를 인도하겠다. 그리고 25절에 보면 너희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네 중에 병을 제거하고 낙태한 자가 없게 하겠고 조금 말씀합니다. 왕벌을 보내, 28절에 왕벌을 보내서 이건 막 상상하지 못한 일들을 통해서 원수들을 네 앞에서 도망가게 하겠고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요. 감사할 때 우리 몸에 좋은 현상이 나타나고요. 무조건 감사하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 또 감사해요. 세 번째, 범사에 감사해요. 저도 모든 것에 감사하기로 했어요. 제게 많은 아픔을 주고 힘들게 하고 떠나간 사람도 있고 우리 교회에 있다가요. 그 사람들까지도 나를 겸손하게 만드는, 다시 나를 돌아보게 만드는 역할, 악역을 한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하고, 모든 것에 감사하면 불평할 게 없습니다. 감사할 때 흑암이 꺾이는 거죠. 이것도 불평, 저것도 불평, 이것도 원망, 저것도 원망, 원망 불평으로 할 때 눈에 보이지 않는 악령이 확 역사하는 건데, 감사할 때 흑암이 무너질 줄 믿습니다.
일본에 계신 사모님이 4층에 선교관에 좀 계시다가 일본 들어가셨는데 뭐 좀 장애된 아들을 데리고 다시 나온다고 하셨는데 우리 교회 지금 저쪽에 영종도 집을 짓고 있고 지을 때까지 잠깐 계시겠다 했는데요. 이분이 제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가만히 지켜보니까 노약자들은 엘리베이터 타고 다니는 게 맞는데 젊은 사람이 한 층이 두 층 가는데 왜 멀리 나 엘리베이터 탁 눌러가 기다렸다가 한 층을 왜 타고 다니냐고. 이거는 학교에서 가르쳐야 되고 집에서 가르쳐야 되는데 그거 안 가르쳐줬으면 교회에서 가르쳐야 되는데 지하 자원도 없으면서 이렇게 써도 되느냐고. 제가 그 소리 듣고 많이 찔렸어요. 저는 계단을 하루에 100계단 오르기 위해서 저희 아파트가 바로 앞에 있는데 지하 2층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29층까지 있거든. 30층을 올라가요. 일부러 계단을 이렇게 건강을 위해서, 젊은 사람이 건강을 위해서 걸어야 되잖아요. 걸어야 되는 당연한 건데 한 층, 두 층을 엘리베이터 멀리 푹 불러가지고 그렇게 노약자나 또 환자분들, 어린아이들, 노약자는 당연히 타고 다니시고요. 젊은 사람들은, 그리고 그걸 우리가 국가적인 낭비고 교회 재정의 낭비고 이렇잖아요. 그래서 건강에도 좋고 작은 거 하나부터 모든 것에, 이건 한 예고요. 모든 부분에 걸을 수 있는 것 건강 주신도 감사하시길 바라고요. 모든 것에 이번 주 한 주간 동안 감사를 회복하는 축복의 한 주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상반기 동안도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하반기를 또 내다봅니다. 상반기 동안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응답하신 주님께서 하반기에도 응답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게 도와주옵시고, 세계가 두려워하는 대한민국에 사는 것을 감사할 수 있게 도와주옵시고, 건강 주신 것도 감사하게 하시고, 구원받은 것도 감사하게 하시고, 말씀 복음 깨달은 것도 감사하게 하시고, 범사에 감사하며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될 때 우리를 방해하고 흑암, 모든 흑암들이 무너지고 꺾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에 감사가 넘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 내려 주옵소서. 이 시간 예물 드립니다. 십일조 드립니다. 주일헌금 감사한 것, 성경, 건축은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서 일일이 받아 주옵시고 넘치는 것으로 두고두고 후손들까지 축복 내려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